안녕하세요. 더맑은 내과 막강한 레시피, 오늘 벌써 여섯 번째이고요. 오늘은 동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단백질이 같이 있고 야채도 충분히 많이 먹을 수 있는 양배추 고기말이 찜입니다. 오늘도 같이 맛있게 그렇지만 간단하게 만들어 볼까요? 양배추는 값도 싸지만 영양소가 풍부하고 위장을 편안하게 만드는 아주 좋은 채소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요리를 응용할 수 있는데 오늘은 포만감도 있고 칼로리는 낮은 양배추 고기말이 쌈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먼저 고기를 양념을 할 거예요. 돼지고기 이고요. 이백 그램. 그 다음에 두부 팔십 그램쯤 돼요. 그다음에 요거는 야채거든요. 당근, 양파, 그 다음에 샐러리를 다진 건데요. 신장 기능이 좀 나빠져 있다는 분들은 요거를 다져서 한 1시간 정도 물에다가 담아놨다가 물기를 빼고 쓰시면 그 포타슘이라고 하는 걸 제거할 수 있어서 좋아요. 그리고 상대적으로 포타슘의 농도도 조금 낮은 채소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양송이 다진 거예요. 양송이 하나 다졌고요. 여기다가 소금 찻숟갈로 하나, 후추는 반 숟갈 정도 넣고요. 그리고 마늘 찻숟갈로 하나 다 넣고 올리브오일을 한 숟갈 정도 같이 넣어서 좀 부드럽게 만들어 줄 거예요. 돼지고기는 이제 기름기가 좀 적은 부위를 사용해서 오늘은 뒷다리를 다져왔어요. 지방은 적고 단백질 함량은 높고 가격, 가격이 싸거든요. 그래서 골고루 잘 섞어 넣고요. 두부 같은 식물성 단백질을 같이 넣으면 그 지방 섭취는 조금 줄이고 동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단백질의 장점을 같이 보완하면서 쓸 수 있어서 좋아요. 이렇게 잘 섞었고요. 보이시죠? 요거를 이제 양배추 잎에다 쌓을 거예요. 오늘은 제가 만드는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서 집에서 미리 쪄왔어요. 양배추는 식이섬유가 굉장히 많이 있어서 급격히 혈당이 올라가는 걸 방지해 주고요. 카베진이라는 성분은 소화장애가 있는 사람, 위장장애가 있는 사람들한테 특히 좋고요. 하나도 버릴 게 없는 정말 좋은 식품이에요. 자, 이제 이렇게 다 말았으면요, 올리브오일을 두르고요. 하나씩 올려놔요. 오, 소리 좋죠? 이 위에다가 요거는 시판하는 파스타 소스, 파스타 소스인데 뒷면에 당류가 최저인 걸로.
맛있는 냄새. 이제 열어보겠습니다. 보이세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치즈를 좋아한다면 요거에다 치즈를 넣어서 녹이면 정말 맛있어 보이겠죠. 자, 혹시 안에가 익었나 제가 썰어 볼게요. 잘 익었어요. 보이세요? 당뇨가 있는 분은 보리밥을 같이 더 곁들여 드시고, 신장이 나쁜 분은 흰밥을 드시는 게 좋고요. 뿐만 아니라 빵을 먹고 싶다면 당뇨가 있는 분은 귀리빵, 또 신장이 나쁜 분은 흰빵을 조금 같이 드셔도 좋겠어요. 자, 오늘의 요리 양배추 고기말이찜이 완성되었습니다. 저녁 식사 오늘은 뭐 먹지 고민하지 마시고 저희 막강한 레시피 보고 아이디어 얻어서 맛있게 건강하게 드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